안녕하세요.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주말은 잘 보내셨는지요? 항상 월요일이 되면은 사주 알아맞히기 동영상으로 여러분과 대면을 하게 됩니다. 155번째 시간이고요. 자, 이번 주에도 전주에 내드린 문제 풀어드리고 이번 주 새로운 문제 내드리는 그런 순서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주 문제부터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이 전주에 여러분한테 내드렸던 문제가 되겠죠. 병오년, 임진월, 기유일, 경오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이십니다. 자, 문제는 뭐였죠? 문제는 총 4가지가 문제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이 사주 물과 불이 대립하는데 누가 이기나요? 물과 불이 대립하는데 어떤 오행이 이기는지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이 사주 어떤 오행으로 흉해졌나요? 이 사주에 어떤 오행 때문에 사주가 엉망진창이 됐는데 그 오행이 어떤 오행이냐 묻는 문제죠. 세 번째, 이 사주 희신은 무엇인지요? 어떤 운이 올 때 좋은 희신이 되는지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처복과 재물운은 어떤가요? 이 사주 처복과 재물운을 묻는 문제가 네 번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가 이 전주에 여러분한테 내드렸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를 풀기 위해서 사주 형국을 파악해봐야 알겠죠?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간인 내 편부터 알아볼까요? 일간의 내 편의 오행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상대편 일간의 힘을 빼는 오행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자, 일간이 기토 작은 흙으로 태어났네요. 흙의 내 편은 비겁인 같은 흙이나 흙을 생해주는 인성인 불이 내 편이 되겠습니다. 먼저 비겁인 흙부터 찾아볼까요? 흙은 월지의 진토 큰 흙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연지 오안의 기토, 시지 오안의 기토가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흙을 생해주는 인성인 불을 찾아볼까요? 불은 연간의 병화 큰 불, 연지 오화 작은 불, 시지의 오화 작은 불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 없고요. 자, 그러면 나와 있는 내 편이 제법 강하죠. 진토, 큰 흙, 그 다음에 병화 큰 불, 오화 오화 작은 불까지. 자, 이렇게 되면 내 편의 세력이 제법 있어서 강해질 것 같은데 상대편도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 뭔가요? 일간의 힘을 뺀 오행. 식상 일간이 생하면서 힘받고, 재성 일간이 극하면서 힘받고, 관성 일간이 나를 극하니까 일간이 힘이 약해지는 이 세 가지가 상대편 오행이 되겠습니다.
식상은 뭔가요? 흙이 생해준 오행이니까 쇠, 재성은 흙이 극한 오행, 물, 관성은 흙을 극한 오행, 나무가 되겠습니다. 먼저 식상인 쇠부터 찾아볼까요? 쇠는 일지의 유금 작은 쇠, 시간에 경금 큰 쇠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 없고요. 다음에 재성을 찾아볼까요? 재성은 물이죠. 흙이 극한 오행, 물은 월간에 임수 큰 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월지, 진토 안에 계수, 작은 물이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관성인 나무를 찾아볼까요? 나무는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고 지장간, 월지, 진토 안에 을목, 작은 나무가 암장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상대편의 세력이 유금 작은 쇠, 경금 큰 쇠, 임수 큰 물 이렇게 있네요. 자, 사주 강약 잡기가 좀 애매한가요? 내 편의 세력이 많아서 강사주로도 보일 수 있는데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자고요. 자, 이런 사주가 아주 잘못 착각하기 쉬운 사주가 되겠죠. 내 편에 세력이 많으니까 강한 사주로 봐줄 수가 있는데, 자, 내 편이 병화, 오화, 또 오화, 진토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연주에 있는 병하고 오화는 큰 불, 작은 불이 있는데 월간에 있는 임수가 바로 치고 있네요. 병화를. 저 병화가 온전하나요? 중간에 큰 나무라도 수생목, 목생화로 통관을 시켜주던가 아니면 무토나 술토 이렇게 해서 큰 흙이 막아주면 좋을 텐데 바로 직격탄으로 수국화를 때리죠. 그러면 이 병화는 꺼집니다. 그죠? 이 불만 꺼진 게 아니라 이 임수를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오화도 꺼진다는 얘기죠. 한 방에 병화도 꺼지는데 오화도 꺼질 수밖에 없겠죠. 진토는 절복절복한 흙이라 이 오화가 진토한테도 힘 뺏기고 그래서 이 연주에 있는 병하고 오화는 임수에게 모두 당했네요. 내 편이 사라졌다는 얘기죠. 자, 진토는 어떤가요? 절복절복한 흙인데 이 물이 쏟아지면서 절복감이 더하다 보니까 힘을 그렇게 많이 못 주죠. 그리고 오화는 경금과 유금의 냉기 때문에 힘을 많이 잃었고, 그러니 사주가 아주 약해졌습니다. 이 가장 강한 오행은 물기운이 된다는 얘기죠. 쇠기운도 있지만은 쇠기운보다도 이 병하고 오화를 꺼트려버린 임수가 가장 강한 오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제, 이 사주 물과 불이 대립하는데 누가 이기나요? 문제였죠. 이 연주하고 월간하고 물과 불이 대립한 가운데 이 불이 땔감도 없고 막아줄 흙도 없다 보니까 바로 임수 큰 물에게 당해버린 그런 사주다 보니까 이 연주가 사라지니까 사주가 기우뚱해버린다는 얘기죠. 진토도 화생토를 못 받으니까 단단하지 못하고 오화도 경금, 유금, 냉기에 힘을 잃고 그러니 약사주로 변해버렸다는 얘기죠. 이 사주 물과 불이 대립하는데 누가 이겼나요? 물이 이겼다는 얘기죠. 그래서 불이 지다 보니까 내 편들이 사라졌다는 얘기예요. 자, 약사주가 됐고, 그러면 용신은 뭔가요? 용신은 오화가 되겠죠. 진토는 너무 절박한 흙이라 힘을 못 주고 오화로 화생토를 해주면서 최대한 흙을 단단하게 만들어줘야 되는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희신은 뭔가요? 희신은 운에서 마른 큰 흙이 오면 좋겠습니다. 무토하고 술토 이런 마른 큰 흙이 오면은 사주에 강한 물을 막아가지고 또 물을 막고 일간에게 힘을 주는 그런 운기가 되겠습니다. 이 흙들이 와가지고 큰 쇠를 토생금 할 수는 있지만은 이 물도 이 마른 흙들은 흡수를 해가지고 물을 잡을 수 있는 흙이 됩니다. 그래서 토생금도 있지만은 토극수도 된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희신으로 큰 흙, 마른 땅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운에서 큰 불, 사화나 병화가 오면 좋겠네요. 화생토를 하면서 흙이 단단해지면서 사주의 병인 물을 막을 수 있으니까, 흙이 단단해지면서 물을 막을 수 있으니까 좋은 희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른 흙 그리고 큰 불이 희신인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그런 사주팔자가 됐고, 아까 1번 문제 물과 불이 대립에서는 물이 이겼고, 두 번째 문제 이 사주 어떤 오행으로 흉해졌나요?가 문제였죠. 물 때문에 흉해졌죠. 물이 없었으면 병하고 오화가 살아서 화생토로 하면서 흙이 단단해진가 사주가 강해지면서 이 식상을 감당하고 재물도 감당할 수가 있을 정도로 사주가 강해졌을 텐데, 이 물 때문에 불이 싹 꺼지는 바람에 사주가 기우뚱해 가지고 저 식상, 귀중한 식상을 쥘 수 있는 힘도 약해져 가지고 사주가 흉해졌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사주는 임수, 물로 인해서 흉해진 그런 사주가 됐습니다. 세 번째, 이 사주 희신은 뭔가요? 희신 아까 얘기했죠. 마른 큰 땅과 큰 불이 희신이라는 얘기였죠. 자, 마지막 네 번째, 이 사주 처복과 재물운은 어떤가요? 처복과 재물운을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 사주의 처하고 재물을 보려면 재성을 봐야 되겠죠. 재성을 보려면은 흙으로 태어나신 분, 재성은 물이 되겠네요. 물은 임수, 진토 안에 계수가 있죠. 어떤가요? 처복이 이 물 때문에 사주가 망가졌죠.
처로 인해서 내가 망가진 꼴이 됐다는 얘기죠. 불을 싹 꺼버리니까. 그러니 처가 원수가 된 사주팔자가 되겠네요. 그래서 처복이 매우 떨어진 처가 원수가 된 사주팔자가 됐고, 재물은 어떤가요? 재물이 불을 싹 꺼버리다 보니까 재물을 질 수 있는 힘이 약하다 보니까 재물에게 휘둘리는 재물복이 많이 떨어지는 사주가 됐다는 얘기죠. 마찬가지 재물을 식상으로도 보는데 사주가 강해야 식상을 감당해서 재물운이 좋아지는데 이 사주는 약하기 때문에 재물도 감당 못하고 식상도 감당 못해서 재물운도 떨어지는 사주가 됐네요. 그래서 이 사주는 임수 때문에 모든 게 망가진 그런 사주팔자라 임수 재성이다 보니까 처덕 재물덕이 떨어지는 사주팔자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전주 문제를 풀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전주에 내드린 문제 풀어드렸고 이번 주 새로운 문제 내드리겠습니다. 이 사주팔자인데요. 무인년, 경신월, 무신일, 정사시에 태어나신 여자분이시네요. 다시 한번요. 무인년, 경신월, 무신일, 정사시에 태어나신 여자분이십니다. 자, 문제는 이번 주에도 총 4가지가 문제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이 사주 연지에 인목이 있는데 인목이 하는 일이 있는지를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하는 일이 있는지 한신이 되는지를 묻는 문제가 첫 번째 문제가 되겠고, 인목이요. 두 번째, 이 사주 정격인가요? 특수격, 종격인가요? 정격사주인지 특수격, 종격사주인지 묻는 문제가 두 번째 문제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이 사주 배우자운은 어떤가요? 여자분이신데 배우자운이 어떤지를 묻는 문제가 세 번째 문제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이 사주 역마살은 어떻게 작용할까요? 역마살이 좋게 작용하는지 나쁘게 작용하는지, 그리고 그 작용력을 어떻게 작용하는지 묻는 문제가 네 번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가 이번 주에 여러분한테 내드리는 문제가 되겠습니다.